유빈아.
신유빈.
유빈아. 유빈아.
유빈아.
유빈아, 유빈이는 커서 뭐가 되고 싶어? 탁구는 재밌어? <laughs>
어릴 적 꿈에서 난 너를 보았지.
맞는 순간에
찬란히 빛나는 웃음과 숨소리, 부푼 기대와 호기심을 안고서 날마다 새롭게 맞이하는 내일.
오늘 씩씩하게 파이팅! 자, 가자!
불안한 세상 속에 잠시 나를 떠나도 꿈은 너를 절대로 먼저 떠나지 않아. 거절한 내 작은 목소리, 지친 내가 있는 오늘의 닿기, 눈을 떠 앞을 봐 비춰줄 테니 기다리던 꿈을 위해. 가쁜 숨을 내쉬는 너를 보았지. 어둠 속에서 흐려지는 두 눈빛, 무겁게만 느끼던 많은 기대들, 사실은 나를 향한 응원이란 걸.
하나, 둘, 셋!
지치고 쓰러진 채 잠시 나를 잊어도 언제나 같은 곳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어.
안녕, 유빈아. 쉽지 않지. 이제 못하겠어?
거절한 내 마음속 바람들, 지친 내가 있는 오늘의 다 큰 눈을 떠 앞을 봐 비춰줄 테니 널 기다릴 꿈을 위해
그럼 계속 해보자. 가장 작은 공에 가장 큰 꿈을 담아서.
끝까지 잘해보자.
후회 없이 파이팅!
내가 제일 응원할게.
소중한 너를 위해.